여러분, 영화 조커 보셨나요? 이 조커라는 영화에 명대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저는 그 중에서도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쓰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정말로 다양하게 그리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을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put on a happy face, put on a happy face 라는 표현인데요. 행복한 표정을 지어라 라는 뜻이죠. 너무 쉬운 표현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끝까지 영상 봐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표현을 우리가 제대로만 쓰면요, 정말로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일단 put on a happy face 했을 때 put on 이라고 하면은 우리 보통 옷이나 신발 같은 걸 입는다라고 할 때 많이 쓰잖아요. 예를 들면 put some clothes on, put your shoes on 이런 표현 많이 쓰죠. 근데 여기서는 전혀 다르게 행복한 표정을 짓다, 표정을 짓는 것을 행복한 표정을 입는다 라는 의미로 확장되어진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행복한 표정을 짓다라고 할 때 put on을 쓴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아, 원어민들은 put on을 옷을 입는다 외에도 다양하게 쓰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바로 문제를 낼게요. Put on someone's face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영상 한번 보고 유추해 보시겠어요?
Let me just put on my face. Let me just put on my face.
자, 이렇게 말을 했죠. Let me just put on my face. Let me just put on my face. Let me, 내가 하겠다. Just put on my face. 내 얼굴에 무언가를 입겠다라는 건데 이 영상 자세히 보시면은 할머니가 좀 쌩얼 같지 않나요? 그러니까 지금 쌩얼인 상태이기 때문에 화장을 할 거다. 즉, put on someone's face는 화장을 하다. Put on makeup. 이것과 동일한 뜻입니다. 뭐 put on makeup이라고 쓰셔도 되는데요. 그냥 put on someone's face 자체가 화장을 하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지는 거죠. 아마 이 표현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보통은 옷을 입는다라고만 할 때 put on을 쓰는 줄 알았는데 화장을 하는 것도 입는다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어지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뭐 어쨌든 화장도 꾸미는 거고 뭔가를 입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put on을 쓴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영상 다시 한번 보고 따라해 볼게요.
Let me just put on my face. Let me just put on my face.
자, 우리 그러면 여기다가 살을 좀 더 붙여볼까요? 아, 나 밖으로 나가기 전에 화장 좀 해야겠다. 이거 영어로 한번 말해보시겠어요? 아까 배웠던 put on my face를 활용해가지고 let me put on my face 이 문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before I go outside. 자, 그리고 이 put on은요, 형태가 조금 달라지기도 합니다. Put on my face 라고 쓰셔도 되지만 put my face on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래서 자유롭게 변형이 가능하니까요. 우리 직접 소리 내서 따라 하면서 우리 표현으로 가져가 볼게요. Let me put on my face before I go outside. Let me just put my face on before I go outside.
좋습니다. 우리 계속 더 많은 표현들 배워볼 텐데요. 우리가 put on이 옷을 입는 것뿐만 아니라 화장을 입다, 또 행복한 표정을 짓다, 이런 것들을 알았으니까 그러면 살이 찌다, 이 표현도 입다라는 표현으로 대체할 수 있을까요? 나 살이 많이 쪘어. 이 표현을 put on을 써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표현도 너무 간단해요. 우리 몸무게라고 하면은 weight 라는 단어를 쓰죠. 그래서 이 몸무게를, 이 무게를 입는 겁니다. 문장으로 만들면 I have put on a lot of weight. I have put on a lot of weight. Put on weight. 무게를 찌웠다. 즉 살이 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have를 쓴 이유는 have put, have pp 형태로 쓴 거죠. 그래서 현재 완료를 써서 지금 살이 찐 상태다 라는 걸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원어민들은 I have 형태를 줄여서 어떻게 말하죠? I've 이렇게 말을 하죠. 이 포인트를 살려서 우리 따라 말해볼게요. I've put on a lot of weight. I've put on a lot of weight. 그리고 여기서 a lot of 라는 표현을요, 원어민들은 a lot of, a lot of 이렇게 굴리기도 하거든요. 이 포인트도 한번 살려서 말해볼게요. I've put on a lot of weight. I've put on a lot of weight. 네, 조금 발음하는 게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원어민들은 워낙 빠르게 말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영상 뒤로 가기 누르셔가지고 반복적으로 따라하시면 더 도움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뒤로 가기 누르면서 살짝 좋아요 버튼 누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살을 붙이고 응용을 해볼게요. 아, 내 생각에 나 지금 살찌고 있는 것 같아. 아, 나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이 표현을 영어로 만들어 볼까요? 자, 역시나 put on 형태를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I think I'm putting on a little weight. I'd better go on a diet. I think I'm putting on a little weight. 나는 약간 살이 찌고 있는 것 같아. I'd better go on a diet. 다이어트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형태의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여러분 스스로 문장을 만드는 게 조금 어렵다고 또 잘 안 된다라고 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이렇게 영작을 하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시간을 가지시고 이 정답과 비교를 해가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여러분의 표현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우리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재밌게 배워봅시다. 자, 그럼 이 문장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I think I'm putting on a little weight. I'd better go on a diet. 자, 조금 속도를 한번 빠르게 해볼까요? I think I'm putting on a little weight.
I'd better go on a diet. I think I'm putting on a little weight. I'd better go on a diet. 자, 이 문장 붙여볼게요. I think I'm putting on a little weight. I'd better go on a diet. 참고로 put on weight 대신에 gain weight 라고 쓰셔도 됩니다. 무게를 얻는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살이 빠지다라고 할 때는 lose weight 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영화 조커에서 나오는 put on a happy face 라는 단어로 돌아가서 put on a happy face가 행복한 표정을 짓다니까 이것과 비슷한 표현을 배우면 우리가 더 오래 기억에 남겠죠. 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Put on a brave face. Put on a brave face. 무슨 뜻일까요? 일단 영상 한번 듣고 유추해 볼까요?
She tries to put on a brave face. She tries to put on a brave face.
이렇게 말을 했죠. She tries to put on a brave face. 그녀는 노력하고 있대요. Brave 하면 용감한, 자신감 있는 그런 의미죠. 자신감 있는 얼굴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대충 감이 오시나요, 여러분? 아까 배웠던 put on a happy face처럼 행복한 표정을 짓다 대신에 용감한 표정을 짓다. 여기서 조금 더 의역을 하면 용감한 척 하다, 자신감 있는 척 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좀 더 쉬운 이해를 위해서 제가 상황 하나를 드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친구들이랑 공포 영화를 보러 간 거예요. 그래서 영화를 보는데 다 무서워하는 거죠. 근데 그 중에 어떤 남자애가 아니 얼굴은 굉장히 창백해져 있으면서 아, 나는 이거 하나도 안 무서운데? 아, 야, 이게 뭐가 무섭냐? 이러면서 센 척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친구들끼리 아니 표정은 그렇게 창백해져 있는 애가 그렇게 말하니까 우습잖아요. 그럴 때 이 표현을 쓸 수 있는 거죠. Well, I think it's just putting on a brave face. I think it's just putting on a brave face. 아, 내 생각에는 걔 그냥 센 척 하는 거야. 뭔가 용기 있는 척, 자신감 있는 척, 아무렇지 않은 척 허세 부리는 거야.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의미가 확 와닿으시죠? 그럼 이 문장 한번 따라해 볼게요. 아, 내 생각에는 걔 안 무서운 척 하는 거야. 센 척 하는 거야. I think it's just putting on a brave face. Well, I think it's just putting on a brave face. 제가 이 표현이 들어간 여러 가지 문장을 찾아보다가 좀 재미난 문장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조금 귀여운 문장이더라고요. 좀 길긴 하지만 이 표현을 완벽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girl I'm dating has a big dog that I'm really scared of. But I'm trying to put on a brave face when it's around. 자, 이 문장 한번 해석해 보시겠어요?
뭐 크게 어려운 문장은 없었죠. This girl I'm dating. 내가 데이트하고 있는 이 여자는 has a big dog that I'm really scared of. 내가 정말로 무서워하는 큰 강아지를 가지고 있어. But I'm trying to put on a brave face. 여기서 put on a brave face. 내가 강한 척을 했다. 무섭지 않은 척을 했다라는 거죠. When it's around. 여기서 it은 강아지를 의미를 하겠죠. 강아지가 주변에 있었을 때. 여러분 공감되지 않으세요? 특히 남자분들은 좀 공감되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뭐 무서운 영화도 마찬가지지만 슬픈 영화 같은 거 같이 볼 때 있죠. 저도 나름 감수성이 예민해가지고 그런 슬픈 영화 보면 막 눈물이 날 것 같단 말이에요. 진짜 막 오열할 정도로 <laughs> 이렇게 울고 싶은데 아, 쪽팔리잖아요. 괜히 그때 막 하품하는 거죠. 아, 이거 왜 이렇게 지루해. 아우, 하품했더니 눈물 나네. 이런 식으로 연기를 하곤 하는데 이렇게 뭔가 아닌 척, 자신감 있고 용감한 척, 남자다운 척, 그럴 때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입니다. 자, 남성분들, 여성분들 앞에서 자기가 센 척하고 있다는 걸 알았을 때 이 표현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은요, 그런 남성분들의 조금 귀여운 표정을 봤을 때 그때 이 표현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방금 제가 공유해드린 문장 좀 길긴 하지만 재밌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런 거 따라하시면서 여러분의 문장으로 만드시면 나중에 얼마든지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This girl I'm dating has a big dog that I'm really scared of. But I'm trying to put on a brave face when it's around. 자, 조금 어렵긴 하지만 여러분 충분히 연습을 하신 다음에 이 full sentence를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This girl I'm dating has a big dog that I'm really scared of. But I'm trying to put on a brave face when it's around. 자, 여기서 끝내면 좀 아쉬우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표현 더 알려드릴게요. 우리 영상 보면서 한번 유추해 볼게요.
Put your game face on. Put your game face on.
뭐라고 말을 했죠? Put your game face on 이렇게 표현을 했죠. 우리가 상황이 정확히 그려지진 않지만 뭔가 옆 사람한테 야, 너 game face 입어라 라고 뭔가 경고를 하는 듯한 느낌을 주지 않나요? 자, 우리 게임이라고 하면 스포츠에서는 하나의 경기를 의미를 하잖아요. 그 경기에 임하는 우리 스포츠 선수들의 자세가 어떻죠? 진짜 막 열의에 찬, 결의에 찬 이런 자세로 임하게 되잖아요. 반드시 우승해야 돼! 반드시 이겨야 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게임에 참여를 하죠. 그래서 game face 하면은 굉장히 결의에 찬 마음으로 각오를 단디하는, 단디라는 말이 표준어인가요? 어쨌든 각오를 단단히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put your game face on 하면은 각오 단디해라, 아주 자신감 있게 잘 준비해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put your game face on 이 형태 대신에 아까 전에 배웠던 put on your game face 이렇게 표현을 하셔도 되겠죠. 그러면 우리 영상 다시 한번 들어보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Put your game face on. Put your game face on.
자, 이렇게 해서 영화 조커에서 나오는 put on a happy face 하나의 문장을 가지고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다양한 표현들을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영상 보는 것으로 그치지 마시고 아래 댓글에다가 오늘 배웠던 표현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표현들 항상 문서로 정리해서 드리잖아요. 그거 아래 링크에서 다운받으셔서 연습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요.
Let me just put on my face. Let me just put on my face.
She tries to put on a brave face. She tries to put on a brave face.
Put your game face on. Put your game face on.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또 명언 하나를 준비해봤습니다. One of the best things in life is seeing a smile on a person's face and knowing that you put it there. 인생에서 가장 좋은 것 중 하나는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미소 짓는 것을 보는 것이다. 네, 제가 좀 의역을 했습니다. 누군가가 미소를 짓고 있고 행복한 표정을 짓는데 그 이유가 나라는 걸 알았을 때 그때 굉장히 충만한 기분이 느껴진다는 거죠. 저는 이 글을 보고 굉장히 공감을 했는데요. 사실 예전에는 저는 항상 사랑받는 거, 칭찬받는 거 그게 너무 좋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만 보더라도 제 영상을 보고 와, 강의 잘하시네요, 잘 가르치시네요, 잘생겼네요 라는 말은 뭐 많이 들어보진 못했지만 어쨌든 이런 칭찬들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느낀 게 뭐냐면 내가 사랑을 받고 또 칭찬을 받는 것보다 내가 누군가한테 사랑을 줬을 때, 누군가를 칭찬을 해줬는데 그 사람이 아이처럼 너무 기뻐할 때, 그때 제가 훨씬 더 행복하더라고요. 뭐 좀 주제넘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뭐 제가 막 착한 척 하려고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정말로 주변에 굉장히 행복 에너지를 전파하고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항상 웃고 행복한 사람. 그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면 다른 사람한테 사랑을 정말 많이 나눠줍니다. 칭찬도 아낌없이 해주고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해줄 줄 알아요. 그래서 언제서부터인지는 모르겠는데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어느 순간에는 저에 대한 칭찬을 해주시는 것보다 댓글로 아, 래릿님 강의 덕분에 제가 너무 행복해졌어요. 너무 좋은 에너지를 받아갑니다. 영어가 재밌어졌어요. 이렇게 본인의 행복한 감정을 나타냈을 때 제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이건 정말 진심입니다. 진짜 유튜브 조회수, 구독자 수 이런 것보다 훨씬 행복하더라고요. 아, 물론 그렇다고 제가 뭐 조회수를 신경 안 쓴다라는 건 아니지만, 네, 아무튼 좀 잡설이 길었고 좀 주제 넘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쯤 테스트를 해보세요. 내가 항상 사랑받으려고 칭찬받으려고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한테 먼저 줘보는 거죠. 그 사람의 얼굴에 미소가 번지게끔 해보는 겁니다. 그럼 단언컨대 여러분들이 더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희한하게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납니다. 이거는 진짜 믿으셔도 돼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조커라는 영화는 조금 어두웠지만 제 영상은 아시겠지만 항상 밝은 <laughs> 에너지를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밝은 에너지 얻어 가시면서 오늘 표현들 꼭 복습해 주시고 또 댓글로도 문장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그리고 내일도 내일 모레도 put on a Happy face. 행복한 표정을 짓는 날들, 그런 일들이 많아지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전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표현을 가지고 찾아뵐게요.